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외국 자본 유입 등 큰 변화를 맞고 있는 제주 카지노 산업에 또 하나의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정부가 내국인 출입이 가능한 선상 카지노를 추진하겠다고 밝혀 파장이 예상됩니다. 권혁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천 명의 관광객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대형 크루즈선. 길이 300m가 넘는 이 선박의 핵심 시설은 카지노입니다. 정박해 있을 때를 빼놓고는 24시간 운영됩니다. 지금까지 외국 선박에만 있었지만 앞으로 국내 크루즈 선박에 내국인 출입이 허용되는 카지노 도입이 추진됩니다.
부산, 인천, 제주, 속초에 2016년까지 전용 모두 5호선석을 우선 완공하고 내국인에게도 선상 카지노 이용을 허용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올해 안에 국적 크루즈선을 도입한 뒤 내년 상반기 안에 선상 카지노를 시작한다는 계획. 제주를 오가는 크루즈선에 내국인 출입이 가능한 카지노가 상시 운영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카지노의 절반이 몰려있는 제주의 외국인 카지노 시장뿐만 아니라 투자 유치 판도도 뒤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화역사공원 같은데 지금 그 외투가 들어와 가지고 카지노를 외국인 전용으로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만일 이게 내국인도 선상 카지노에서 허용을 하게 되면은 그런 쪽에서도 뭔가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되는 그런 빌미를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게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오는 2020년이면 선상 카지노 이용객이 300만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강원랜드 한 곳만 허용됐던 내국인 카지노 수요가 갑자기 몰릴 경우 제주 관광시장에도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권혁태입니다.
최근 제주 지역에 부동산 열풍이 불면서 집이나 땅이 없는 서민들의 소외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특정 지역만 폭등하다 보니 부동산에 따라 계층이 나뉘는 사회적 양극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가 취재해봤습니다.
사상 최고 수준까지 급등한 제주 지역 아파트값. 1년 동안 시세를 분석해보니 지역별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제주시 아라동과 이도동의 아파트는 각각 1억 원과 5천만 원이 올랐고 연동의 아파트들은 최고 5,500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구도심인 건입동은 불과 200만 원 올랐고 3도 2동은 오히려 500만 원 떨어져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구도심에 있는 공공기관이라든지 의료기관들을 택지개발, 신도시 개발 지역으로 이전을 하면서 당연히 그에 따른 뭐 인구도 이동을 하게 되고 그에 따른 이제 뭐 상업 기반 시설이라든지 그게 활성화되고.
문제는 이 때문에 사회적 양극화도 심해진다는 겁니다. 소득 분배의 불평등을 나타내는 지니계수는 부동산 상승이 본격화된 지난 2007년 이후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을 갖고 있는지 또 어느 지역인지에 따라 부의 격차가 커졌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상대적 박탈감은 물론 부의 세습으로 이어져 사회적 갈등이 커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화폐적인 방식으로 자기한테 이득을 얻는 이윤을 창출하는 방식으로 골몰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제주 사회를 오랫동안 유지시켰던 이 유대라든지 연대 문화라고 하는 게 밑둥부터 잘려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부동산 열풍이 불면서 양극화가 더욱 심해지고 있는 만큼 부동산 투기의 폐해를 막을 수 있는 제주도의 대책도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고급 주택과 별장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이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는 제주특별법에 따라 일반 과세 대상으로 세율을 적용했던 고급 주택과 별장, 고급 오락장을 다시 중과세 대상으로 바꾸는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6억 원 이하 별장의 취득세는 1%에서 9%로 오르고 재산세도 0.1%에서 4%로 오릅니다. 한편 제주시 동지역 주민세는 6,000원에서 10,000원으로 나머지 지역은 5,000원에서 9,000원으로 오릅니다.
네, 현재 대부분 지역에서 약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5mm 미만의 비가 더 내리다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면 점차 맑은 하늘을 드러내면서 낮부터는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내일은 맑고 따뜻하겠지만 큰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아서 외출하실 땐 피부 보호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북부 지역의 기온 13도에서 15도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18도에서 20도가 예상됩니다. 서부 지역은 어제와 비슷한 기온을 유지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안덕과 남원의 기온 14도, 서귀 17도, 낮 기온은 21도에서 22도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동부 지역의 기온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산행 계획 있는 분들은 비가 오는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무난하겠습니다. 섬지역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약한 비가 살짝 지나겠고요. 기온은 13도로 시작해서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에는 물결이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네, 현재 광주공항에는 비가 내리는 가운데 그 밖의 공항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꽤 요란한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로는 구름만 많다가 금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